와, 이 밑에 좀 봐. 저 바위 좀 봐. 난 돌을 좋아하잖아. 진짜 이게 바로 지리산이구나. 어?
음. 어?
비포장이야!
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와.
오래, 오랜만에 비포장 같겠다.
어! 어!
지리산 산속 지리산골 완전 오지다, 오지.
야, 여기는
응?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와.
너무 예쁘다.
굽이굽이다.
나는 태어나서 저렇게 깊은 데에서 집을 짓고 사는 사람을 처음
지리산인데.
그래서 지리산에 도 닦는 분들이 많은가
봤어.
그러니까.
봐.
맞아, 맞아.
음.
세상과 완전 단절된. 어.
아, 안녕하세요.
야, 옛날 자료 너무 멋지다.
아이고. 예.
나는 못,
예.
아유, 아이고.
나는 못 걸어 올라와.
그럼 어떻게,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오셨어?
차 타고 올라오든지.
아, 여기 길이 있었구나, 찻길이.
아, 아,
삼십 번
근데 차 타고 올 수
그러니까 우리
찻길이
있는데.
다리가 아파가지고 막.
있었어.
계단 한 번에 하나씩 쉬어야 돼.
아, 너무 좋아요. 어떻게?
야, 이, 여기 형님이 여기 집이에요.
야, 진짜. 야, 참 좋다.
와, 너무 좋다.
이거 물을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도 돼.
아, 그래요.
어, 물 한 잔 먹자. 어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형님, 물 드실래?
갈증 나.
대신 난 안 먹어.
어, 좀 전에 드셨겠지?
왜요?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먹으면 안 돼?
어, 하나만 먹어.
뭐야, 그럼 우리는 먹어도 어떻게 될지.
한 번 정도는 될 거야.
아, 그렇지 않아?
아, 시원하고 좋은데 뭐. 여기 오염지역이 없잖아.
물 맛을 모르는 거야. 야, 이거 아저씨 여기까지 왔는데 집 구경 좀 시켜주시면 안 돼?
이 집 보이죠?
네. 네.
네, 궁금해가지고요.
집 구경, 응.
그냥 집이야, 단단해.
집이 딴, 집이라서 단단하대.
잘 졌네, 집도. 이리 와.
아, 이쁘다.
허무개 있고. 와, 너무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저기 페치카도 있고
우와.
어.
전망이 너무 좋아 또.
전망이 너무 좋다.
아, 전망이야 뭐.
와.
더 이상 말할
view가 아주 뭐
굉장히
필요 없어.
어마무시한 집이네.
독특한 그 난로인데 아마 이게 하나뿐이 없을 거야.
네.
온돌방 구실을 해서 방을 따뜻하게 만드는.
오,
어.
이야.
지금 불을 뗐어요. 잡아드려.
뭐 세계 지도도 있고.
어.
형님 세계 여행 많이 하니까.
어. 와, 야, 아늑하다. 여기 집이 따뜻하네, 여기도.
그러니까 형님 혼, 혼자 사시기 딱 좋네.
너무 멋있다.
어.
너무 좋다.
여기 서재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아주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일, 이 층.
와, 여기 어머니.
진짜 딱 사시는 집 같아요.
맞아.
맞아요. 책도 맞아.
야, 형님 이거 너무 좋아요.
아, 나 이런 거 너무, 이거 차, 여기 앉아서 차 마셔도 좋겠다.
야,
브라질에서 사온 거야.
브라질에서?
브라질에서 사온 옷걸이.
확실히 다르다. 옷걸이를 브라질에서.
어머나, 이거 이, 이
어.
뭐해?
옷걸이를?
네.
응? 그 뭐해? 전화?
전화, 어우, 손.
여보세요?
저렇게.
아, 와, 최신식, 최신식.
여보세요?
아니, 계신 곳만 지리산이지 뭐.
지리산에서, 지리산에서 최신식 스파.
네네네.
뭐, 그치.
네네네.
이야.
갖다 놓으세요. 네네.
지리산에 사시면서 최신형.
이거 최신형, 이거
예?
아니야, 이 이후에도 신형들 몇 개 나왔어.
핸드폰이에요, 그게?
이야, 지리산에서 형님은 참 컴퓨터도 제일 먼저 하셨잖아, 형님은.
우리 이런 것도 없는데.
어우, 너무 멋지다.
그러니까.
그렇죠. 어, 내가 좋아했던, 존경했던 형님인데 이 정도는 사셔야지. 어, 나도 이 다음에 저렇게 어, 멋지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 잘 모르는 사람들인데 이 사진을.
여기서 이제
어, 근데 이 제비가 아니 이거 누구죠?
누구지?
일단 사위예요?
제비가 아니에요?
니네는 자꾸만 이 집이 내 건 것처럼 얘기하는데
예.
예, 아저씨 집 아니에요?
우리 후배네 집이라니까.
에?
네?
응?
네,
예.
예, 아저씨 집 아니에요?
우리 후배네 집이라니까.
남의 집이에요?
아, 이거 아저씨 집 아니에요?
아니 왜 남의 집에서
아니야, 내가 저쪽 아파트에 세 살아
아,
에?
세.
지리산에 무슨, 아, 지리산에 무슨 아파트에 살아.
에? 아파트 살아요?
웬일이야? 뭐야?
근데 이 집을 왜 부른 거야?
아니 그럼 남의 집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세 분이서?
아니, 지리산에 산다 그러면 다 이런 데 사는 줄 알더라고. 그래서 한번
맞아.
아,
유성이 형님이 여기 있는 사람까지 다 속인 거야 지금.
보여줬어.
나 진짜 사는 줄 알았어.
아유 그때
나도.
아니, 그러니까 지리산까지 왜 가셔서 아파트에 살아?
황당해가지고. 아니 그러면 아파트로 주소를 이렇게 불러주시면 이렇게 거기로 갔잖아.
그러니까요.
근데
네.
내가 있는 대로 오라 그런 거지.
아, 내가 힘대로 와라.
내가 있는 대로 와. <laughs> 내가 있는 대로 와.
아.
저쪽 아파트에 세 살아 세. 저쪽 아파트에 세 살아 세.
지리산에 아파트가 어딨어요? 좋은 데 사신다.
이러니까 이렇게 좋으니까 여기 사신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리산에 오셨지. 와!
이, 이 형님 신선처럼 사시네.
어?
야, 형님 너무 잘하셨다. 감각 있으시다니까.
형님처럼 살고 싶어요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여보세요?
아티스트 집이라고.
이런 산속에 아파트가 있다는 게.
아니 형님 이 집이 형님 집이 아니에요?
아, 우리 후배네 집이야.
근데 왜 형님 아파트로 주소를 주시지 왜 여기로 주셨어요?
아니, 이제 좀 구경해보라고. 지리산에도 이런 데가 있다고.
장난 성공이란.
아, 이런 데가 있는 거 구경할 수 있잖아.
아!
아우 재밌다.
나는 여기 오면서 그냥 올라오면서
그렇지 않으면 니네가 이런 집 구경하니?
아, 저희 집 구경시켜주려고 친한 후배인가 봐요.
운전하면서 대박!
그렇지. 내가 막 착각해.
근데 이
내가 이 집 주인인가 싶고.
여기서 주무시고 가시기도 하고.
응, 응.
근데 집 주인은 오늘 여기 안 왔어요?
야.
오늘 여기 안 왔어요?
좀 자. 좀 자.
아.
어디 자고 있다니까 놀래가지고.
저게 뭐예요?
어, 미안하죠.
밑에 자고 있고.
그럼 우리가 예의 아닌 거
주인은 자고 있고.
이러면.
아니에요? 남의 집에 와서.
그렇지.
아니 여기 아 그럼 얼른 가요.
그럼 가요. 아저씨 집으로 가자고.
아, 가.
여기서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아이, 주무시는
어, 그, 그 참, 어, 그. 맞아, 얼른 가자.
아니, 아이,
그러니까 아저씨 시끄럽게 하면 안 되죠?
이 집 주인은 여기서 자.
갑자기 아, 거기서
어.
여기 또 갑자기 조용해지네.
음,
너무 웃기지 않아?
야,
집 주인 자고 있고?
갑자기 불편해지잖아.
아, 그냥 황당해가지고 참, 예, 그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구경시켜주잖아요. 그 유성이 형 다운 거지 뭐예요. 아주 재밌게 생각을 하고 전유성은 아직도 녹슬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전유성 형이지.
누구도 저렇게 못해.
주소 찍었어?
어, 거, 거기
전유성 아저씨네로 가는 거야.
어떻게 지리산에 아파트가 있냐?
그러니까 어떻게 아파트, 아파트로.
아파트로 오래잖아. 그래서
지리산에 아파트가
지리산이 이제 초입에.
초입에.
천천히 봐.
직진이야, 직진.
응, 아파트가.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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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 있는 거 저거 같다.
왠지 한동에 사실 것 같은데 저기까지 가서 아파트.
저 일대에서 제일 높은 고층 아파트인 것 같은데.
딱 한 동이야, 저. 맞아, 맞아. 이쪽으로 들어가. 스톱.
아파트 깨끗하네.
어우, 고층이야.
몇 호라 그랬지?
콜.
아, 아 음. 저러고 아니 집에서도 마스크.
혼자 계신데 개인 방역이 철저하신. 어머, 대단하시다.
혼자 있어도 마스크를
우리가 배워야 돼. 우리가 배워야 돼.
와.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잠깐만. 뭘 눌러야 되는지 몰라.
본인 집에 뭘 눌러야 되는지 몰라.
와. 와, 문 열리면
아, 뭘 눌러야 되는지 모르는데. 아유, 이런. 일단 여기다 놔.
띵동해. 띵동! 아저씨!
여기 아닌가?
아저씨!
어, 왔어, 왔어.
어.
형님.
어, 아저씨, 아유.
예, 잘 놀다 왔어요.
아유, 잘 놀다 왔어요.
형님, 잠깐만 문 좀 열어주시오.
이사 와? 이사 오니?
아, 그러니까요. 그 얘기야. 아.
이사 오고 싶은 거지.
야, 이건 왜 갖고 왔어? 압력밥솥은.
아이, 맛있는 거 해드리고.
뭐 해드린다고?
저 정성이지.
형님, 형님도 이거 하나 좀 들어주시죠.
아니, 문을 닫고 있잖아.
안 들어주시네, 진짜.
문을.
닫고 있잖니. 문을 닫고 있잖니.
얼른 들어와.
예.
아유.
봐, 문 놓는 순간 다치잖아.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데.
아유, 지금 새거네.
아이고, 이거.
어? 아이고. 어메, 어메.
불은 왜 안 켜요?
아이고야. 저래서.
거실에 누워 계시는
저렇게, 저렇게 정말 저거야?
그냥 저기서 누워가지고 그대로 뭐 음악 듣고 책 보고, 왜?
개도 안
그대로 저렇게 사셔.
와, 나는 저 집에 갔으면 바로 씻었을 거야.
가자마자.
아이고야. 어메, 어메, 어메. 아이고, 양말하고, 아이고. 아이고. 저것도 말려놓고 그대로 저기서 하나하나 꺼내서 그대로 쓰시는 거야.
안 말리고?
아니, 말려놓고.
그러니까.
응? 문을 여는 순간 아우 아주 어지러워가지고 누구한테 뭐 지적질을 당하는 것도 아니고 혼자 자유롭게 사시는 건 좋은데 너무 자유롭잖아요.
들어가니까 역시 혼자 사는 호라비의 분위기, 전형적인 호라비 냄새도 나고, 그리고 안방이 있지만 안방을 안 쓰고 거실에서 누워가지고 책 보고 티비 틀고 컴퓨터 보시고 공부하시고 그냥 누워서 생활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형님 문 좀 잠깐 환기 좀 시키면 안 돼요?
돼, 돼.
음. 어메 어메. 예, 아우 지리산에 살 줄 알았더니.
아니 형이 방에서 안 주무시고 여기서.
그러니까 거실에서 다 생활하시네. 아이고.
아니 진짜 커피 안 마실 거야?
또 그 와중에 커피 끓여주신다고.
아이고 손님 대접해
같은 거 양말 이거 여기도 꽉 찼어. 세탁기도.
빨지는 않았구나.
응. 여기 돈도 막 섞여 있고.
어머 돈도 있어?
이렇게만 치워도 빨았어요 돈하고.
초란에 빠는 돈 세탁이네.
야, 야, 이거 지금 금방 빨아서.
그건 안 빠른 것 같아요.
걸린 거라니까 무슨 얘기야.
침대도 안 풀었네 아직. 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됐나 봐. 아저씨 여기 이사 온 지 몇 개월 안 됐죠? 그러니까 어쩐 삼 년?
삼 년, 삼 년.
삼 년인데 삼 년이면 정리가 될 만한데.
정리가 뭐가 안 됐다는 거야?
책벌레, 책은 여전히.
아이고, 책만 많이 읽으시 뭐해. 집이 이 지경인데.
이거 어디다가 어디다가.
저러면 화나지.
화날걸?
어.
혼낼, 혼낼 걸 이제.
야, 그렇게 하면 내가 못 찾아. 내가
그대로 놨어요, 그대로.
책 같은 것도 내가 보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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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뒹굴해서 저거 보고 이거 보고 이러는 건데.
알아,
혼내, 혼내줄 알았어.
야, 내가 있잖아.
이치가 있는데 너 맘대로 왜 그랬냐고 막 화내시더라고요.
자거든? 이렇게?
그대로 놔야 돼.
그러면 책이 여기 있었지.
놔야 돼, 놔야 돼.
정확한. 오.
일단 그래도 좀 치워야 네, 네, 알아요.
저 책은 여기 있는 책이야. 그럼 내가 이렇게 딱 집는단 말이야.
거기 옆에 약간 기인 같으셔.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 책이
어, 맞네, 맞네.
아이고 책, 책, 책벌레, 책.
이게 다 계획이 있는 거지.
책만 많이 읽으시
정리가 안 된 게 아니야.
다 계획이 있었구나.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 책이 있단 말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책을 안 보던 애들이야. 책을 안 보고 자란 애들이야.
아니, 아저씨, 아니,
치워가지고 혼나는 거야?
책을 안 보고 자랐어요. 왜 양락 오빠 책을 많이 보는데.
잘했어.
귀여워.
넌 잘했어. 책을 좀 보는
잘했어.
넌 책을 보는 애구나. 현숙이 책을 안 보는 애야.
맞아요.
궤변이죠 어떻게 보면. 전 근데 전유성 형님의 궤변을 사랑한다는 거죠. 그런 게 재밌잖아요. 전 그걸 재밌게 받아들입니다.
아이고. 딱 먹기 좋게 딱 담아 오셨다.
진짜 정성이다.
진짜
이 편의점 하나만 옷 이렇게 벗고 이제 제대로 해.
잠깐만 이거 좀 닦고 식탁 좀. 식탁이 원래 이렇게
식탁을 안 쓰는데 닦을 이유가 뭐가 있니? 나 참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게 어? 의자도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집이랑.
이건 내가 인도에서 사왔어. 그 추억이 있는 거야.
야 이게
그러니까 뭔가 언밸런스한 것 같아요. 한국 집에 중국 식탁에
야, 글로벌이다.
내가 그렇게 막 밸런스가 맞는 사람이니? 원래? 지금까지 보니까.
정리가 되면 이상해. 아저씨 같지 않아.
그렇지. 맞아. 어.
설거지 다 하면서 하네.
오메 이거 후드도 그냥 이렇게 막 놔두고.
제가 요즘 살림꾼이에요. 왜냐면 하나마가 더 바빠요.
그렇다면 어.
예, 그래서 양말은 짝이.
짝이 모자르게 나왔고.
죄 틀리냐 어떻게?
아니야, 나, 하다 보면 결국에 나와.
아니 아니 그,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다 뒤집었네. 원 상태로.
신을 때 바로 하면 되는 건데 그걸 굳이 뒤집어라.
원, 원 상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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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놓으면 돼. 이렇게 딱.
오. 재능이 있어.
고생이 많아.
아유 뭘 고생이야.
뭐, 뭐 이렇게 한 거야 이제?
이제 밥 하려고.
다 된 거야 해신탕?
보기 좋다야. 고생이 많아 그러고.
저거만 이제 국물만 내면 돼.
야, 나는 화목한 거하고 단란한 거하고 뭐, 먼 사람이거든.
예.
항준 거기 싹 치워. 어?
여기?
어 물티슈로.
물티슈 저기 있어.
예.
거기 깨끗이 좀 닦아요.
아이고 여기가 거미줄 껴있네.
어, 그 거미 키우는 건데 왜?
몇 마리?
애완용 거미.
아, 이건 진짜 좋다.
유리, 유리가 당황하겠다. 한 번도 닦은 적이 없는데.
진짜?
무슨 일이 생기나?
여기서 이제 식사하는 거죠. 아 여기 방석이 있다. 방석 이렇게 안, 앉아서 먹으면 되겠어요.
그 방석 아니라 베개야. 아저씨 베개야 그거.
난 머리 대는 걸 깔고 앉겠다 그러고 참.
아 형님 이것도 아우 이거 너무 더러워요.
베개가 엄청 더러워.
버려, 버려.
버려.
안 빠져.
베개 이거밖에 없어요?
새로 하나 사게.
있어. 해필 그게 걸렸을 뿐이야.
이거는 이제 그만 베시고 다른 새 거로 이걸 갖다 내 버려야 되겠어요.
버려, 버려.
다 버려. 치우고 치우고.
나중에 집 깨끗해지겠는데?
저거 버릴 생각 없을
오늘 잃은 것.
가까운 데서 이렇게 살았으면 그냥 늘 보는 거니까 지나쳤을 텐데 좀 먼 거리에 사니까 이 날 잡고 온 거 아니에요. 굉장히 뜻깊었고 정말 건강 관리 좀 잘하셔서 매년 이 한두 차례 이렇게 와서 재미난 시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